VIP까지 들어왔네?
정원아 상당하게 알아서 뒤에서만 시켜야 될 것 같아.
어.
승현이가 찍어줘.
Located a bomb.
야야, 아쿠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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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쿠아. 아, 지나가는 거 못 잡았다, 야.
아까 어디로 지나갔어?
야, 아쿠아 안으로 지나갔어, 이쪽으로.
정원아, 이거 잠시만. 지로님까지만 해줘봐. 항아리까지 clear거든? 지금 이 계단도 clear야.
방금
이거 그냥 아예 너 들어가서 설치를 해라.
아쿠아 클.
지금 묘지열 없거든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아니 그 아래쪽에서 설치할 아래쪽에서 설치할 거 말고 이 새끼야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밑에서 쳐다보고 있었어.
어디 있는데?
선라이즈 봐.
야,
종아 cam 좀. 제로 cam 좀.
너 거 이거 그냥 위치 바꿔줘야 돼.
야, 설레라.
스페이스바.
아, 이제
Op 4 last operator.
어때?
라스트 1층 아니야?
Bomb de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Ping. 어, 쌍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근데 네가 cam 봐달라고 붙였잖아.
응.
나 밖에 열심히 보고 있었어.
아니, 뭐야, 이 화면.
<laughs> 나, 그. 어제.